모든 분들의 화합으로 좋은 뜻을 함께하여 가일청 복지 정진에 매진하여 사랑의 열매를 맺도록 우리 울산복지가 다시 한번 정진될 수 있도록 모두 노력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더 큰 박수로 발전의 염원을 담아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울산광역시 사회복지협의회를 또 상징하는 기관이잖아요. 다시 한번 더 앞쪽 바라봐 주시고요. 새 문을 열어가실 우리 회장님과 또 이임하시는 회장님께 다시 한번 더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울산사회복지협의회가 우뚝 서서 확실한 중심이 되겠습니다. 언제나 사회복지 현장에서 늘 함께 애써주시는 많은 자원봉사자님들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함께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우리 고생을 우리 신임 우리 회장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함께하고 소통하는 울산사회복지협의회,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